대변인실보도 논평 오백육. 반미 반파쇼 민중항쟁으로 친미호전파쇼 부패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고 핵전쟁 화근 미군을 철거하자. 일. 윤석열 무리의 친미호전 망동으로 인해 이 땅의 핵전쟁 위기가 계속 고조되고 있다. 최근 이에프에스 미남 합동 군사연습을 비롯해 평양소책의 북침 핵전쟁 연습들을 감행하며 전쟁 정세를 심화시켜온 윤석열 무리는 침략 세력들과의 결탁을 더 강화하며 결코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고 있다. 칠 일 미일남 북핵 수석 대표들은 일 외무성에서 회담을 열고 북 비핵화를 망발하며 북에 대한 주권 침해 침략 도발을 일삼았다. 미, 국, 미 국무부 대북특별대표 성김은 이비아시 비핵화를 의미하는 완전한 비핵화를, 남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 김건과 일외무성 아시아 대양주국장 후나코시는 선비핵화 후 경제지원을 망발하며 대북 선제 타격 흉심을 노골화했다. 윤석열 무리의 사 대 매국성과 친미호전성은 사드기지 정상화를 망언하며 사 일 야밤에 기습적으로 장비를 반입한 것으로 드러난다. 사드기지 정상화는 곧 사드 추가 확대이며 이는 남코리아를 미군의 미사일 기지이자 전초기지로 전락시키는 것이다. 중국의 반발에서 확인되듯이 사드 추가 배치는 역내 고립을 자초하고 최악의 경우 제일 타격 지점으로 전락하는 어리석은 망동이다. 이. 윤석열 무리는 최악의 친미호전 무리이자 최악의 파쇼 부패 무리다. 윤석열 무리는 최근 검찰총장의 이원석을 대법원장의 오석진을 선임하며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고 검찰 파쇼를 강화하려는 음모를 드러냈다. 수사 기밀 유출 사건의 이원석은 특수통 출신의 윤석열 사단이며 법무부 장관 한동훈과 함께 간교한 검사로 악명 높은 정치 검찰이다. 윤석열의 대학 일 년 후배로 친밀한 관계인 오석진은 팔백 원 커피값으로 버스기사를 해고하는 것은 합당하며 팔십오만 원 상당의 접대를 받은 검사의 해고는 부당하다고 판결한 악폐 판사다. 윤석열은 이미 법무부의 인사정보관리단, 행정안전부의 경찰국을 위헌적으로 설치하고 정보원의 원훈을 중앙정보부대에, 중앙정보부 때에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하도록 바꾸며 파쇼정국을 본격화했다. 그러면서 통일애국 세력과 노동운동 세력에 대한 파쇼적 공안 탄압과 정적 제거에 몰두하고 있다. 한편 윤석열 부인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이를 감추기 위한 윤석열의 거짓말이 부각되며 윤석열 무리가, 윤석열 무리가 부패성이 다시금 확인되고 있다.
삼. 윤석열의 친미호전 파쇼적 본색으로 인해 오늘날 전쟁 위기가 더욱 심화되고 있다. 현재 미제 침략 세력은 유럽을 배경으로 폴란드를 전초기지 삼아 우크라이나 전의 장기화를 획책하고 있으며 아시아를 무대로 일본을 전초기지 삼아 남코리아전과 대만전을 일으키려 광분하고 있다. 이는 인도태평양 지역의 침략 세력들을 동원해 감행되는 연속적인 다국적 합동 군사연습들과 북을 겨냥한 미남 합동 군사연습, 중국을 겨냥한 항행의 자유작전 등의 광란적인 침략 전쟁 도발들로 확인된다. 더욱 심각한 것은 윤석열이 미제 침략 세력의 대북 선제 타격 책동에 전적으로 부역하고 일본 군국주의 세력과의 공모를 심화하며 전쟁을 부추기고 있다는 점이다. 안으로 파쇼 부패, 밖으로는 호 친미호전의 윤석열 무리에 대한 우리 민족, 우리 민중의 분노와 청산의지는 지극히 당연하다. 우리 민중은 반미, 반파쇼 민중항쟁의 총궐기에 윤석열 반역무리를 청산하고 핵전쟁 화근 미군을 철거하며 자주와 민주, 평화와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